안녕하세요. 성경 속 음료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성경에 등장하는 신기방기한 음료들을 파헤쳐 볼 거예요. 물, 포도주, 포도즙, 심지어 꿀음료까지 성경 속 음료의 세계로 Let's go. 첫 번째 선수, 생명의 근원, 바로 물입니다. 성경에서 물은 단순한 에이치 투 그 이상이죠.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생수를 언급하시잖아요. 여기서 물은 영원한 생명을 상징한다는 사실. 목마름을 해소하는 것뿐 아니라 영적인 갈증까지 해소해준다는 깊은 뜻이 숨어 있답니다. 다음은 논쟁의 중심 포도주입니다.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에는 오래된 포도주가 찌꺼기 위에 떠있는 포도즙으로 번역되기도 했다는데요. 성경 속 포도주가 알코올이냐 무알코올이냐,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준 야인이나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만드신 오이노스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은 술 취하지 말라고 경고하는데 흥미진진한 포도주 논쟁 잠깐 쉬어가실게요. 다음은 달콤한 꿀음료입니다. 성경시대에는 꿀이 귀한 단맛을 내는 재료였다는 사실. 꿀을 물에 타서 시원하게 마시면 캬, 상상만 해도 힘이 솟아나는 기분. 꿀은 단순한 음료를 넘어 풍요와 축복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마지막 주자는 새콤달콤 신포도주입니다. 신포도주는 덜 익은 포도로 만든 시큼한 맛이 특징인데요. 군인들이 예수님께 조롱하며 줬던 음료로 고난과 희생의 상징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성경 속 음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레시피를 알아볼까요? 아쉽게도 성경에 구체적인 레시피는 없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 초간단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싱싱한 포도를 준비해서 세척 후 씨는 제거하고 믹서에 넣고 갈아주세요. 꿀을 약간 넣으면 꿀맛 포도주스 완성. 취향에 따라 탄산수를 넣어도 좋아요. 정말 쉽죠? 오늘 함께한 성경 속 음료 여행 어떠셨나요? 물, 포도주, 꿀음료, 신포도주. 각 음료에 담긴 성경적 의미와 상징을 되새기며 더욱 풍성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